갱년기 여성의 건강관리. 자연스럽고 건강한 변화의 시기를 위한 가이드. 안녕하세요. 한방과건강생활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갱년기 건강관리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갱년기는 질환이 아닌 자연스러운 신체의 변화 과정이며 적절한 관리를 통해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첫째, 갱년기의 이해. 갱년기는 보통 사십오에서 오십오 세 사이에 시작되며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둘째, 주요 증상과 관리 방법. 일. 신체적 증상 관리. 화끈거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체온 조절을 위한 가벼운 옷차림 준비합니다. 시원한 물을 자주 마십니다. 깊은 호흡과 명상으로 증상 완화시킵니다. 침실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합니다. 골다공증 예방. 칼슘이 풍부한 식품 섭취합니다. 적절한 비타민 D를 보충합니다. 체중 부하 운동을 실천합니다. 뼈 건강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습니다. 체중 관리. 규칙적인 식사와 적정한 칼로리를 유지합니다. 과도한 당분과 지방의 섭취를 제한합니다. 단백질 섭취를 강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형성시킵니다. 이. 정신건강 관리. 감정 변화에 대처하기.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취미 활동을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합니다. 필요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습니다. 우울감 관리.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집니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합니다. 가족들과의 소통을 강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실천합니다. 삼. 한방적 관리 방법. 약선 음식 활용법. 검은콩, 검은깨 등 검은 식품을 섭취합니다. 황기, 당귀 등을 활용한 약선 요리를 먹습니다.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 건강식을 섭취합니다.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먹습니다. 한약재 활용. 갱년기 증상에 도움되는 한약재나 차를 활용합니다. 개인 체질에 맞는 한약을 섭취합니다. 약재를 활용한 족욕이나 반신욕을 합니다. 한방뜸이나 침치료를 합니다. 셋째, 생활관리 수칙. 일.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를 실천합니다. 요가나 필라테스로 근력을 강화합니다. 수영이나 아쿠아로빅으로 관절 보호 운동을 합니다. 스트레칭으로 유연성을 유지합니다. 이. 식사관리. 신선한 채소와 과일 섭취를 증가합니다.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선택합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의 섭취를 제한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유지합니다. 삼. 수면 관리. 일정한 취침과 기상 시간을 유지합니다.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을 제한합니다. 침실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저녁 식사는 취침 삼 시간 전까지 완료합니다. 넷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일. 기본 검진 항목. 골밀도 검사를 합니다. 유방검진을 합니다. 자궁경부암 검사를 합니다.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체크합니다. 이. 추가 검진 고려사항. 갑상선 기능 검사를 고려합니다. 심장 검사를 고려합니다. 대장 검사를 고려합니다. 당뇨병 검사를 고려합니다. 다섯째, 일상생활의 변화. 일. 의복 관리. 여러 겹의 옷을 준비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소재의 옷을 선택합니다. 편안한 속옷을 착용합니다. 계절별 의복을 준비합니다. 이. 환경관리. 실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합니다. 충분한 환기를 합니다. 적절한 채광을 유지합니다. 쾌적한 수면 환경을 조성합니다. 여섯째, 자기관리의 중요성. 일. 심리적 준비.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개발합니다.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가집니다. 이. 사회적 관계 유지. 친구들과의 만남을 지속합니다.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가집니다. 사회활동에 참여합니다. 봉사활동이나 취미 모임에 참여합니다. 결론. 갱년기는 모든 여성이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의 시기입니다. 증상의 정도와 양상은 개인마다 다르므로 자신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적절한 관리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갱년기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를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위한 투자와 관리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맞춤형 관리 방법을 찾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상으로 갱년기 여성의 건강관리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